근데 그 환경 자체가 저는 이 사람들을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앉혀놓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방향을 잃은 밤 이야기를 켭니다. 난 오늘 밤 막막해서 저는 호스트를 맡은 김기도입니다. 오늘 특별한 분 모셨습니다. 1인 극단을 운영하면서 관객들에게 멋진 작품을 전달하려고 오늘도 뛰고 계신 1인 극단 연출가 정유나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혹시 한번 직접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구극단 현 기획사 유감 느끼는 바가 있다 대표로 있는 정유나고요. 극단 동역의 시즌 단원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극단 연출가, 특히 1인 극단 연출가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사실 저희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는 잘 모르고 있어요.
네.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제가 극단 대표로 있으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기획하고 따오고 그 연극을 제작하는 것까지 맡아서 현재 총 4명 해서 다인 기획사로 거듭났습니다.
이제 대표님이신 거네요.
네, 이제 드디어 어엿한 대표로 거듭났습니다. <laughs> 유감, 한자어예요. 있을 유, 느낄 감, 느끼는 바가 있다 라는 뜻까지 full name으로 해서 유감, 느끼는 바가 있다. 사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이유가 있었어요. 저는 이름 따라간다라는 말에 좀 반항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극단을 만들 때도 아, 나는 사회에 예술로 데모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름도 좀 반항적으로 짓고 싶었는데 그걸 좀 머리를 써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이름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극단 유감에선 주로 어떤 형식의 작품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작품 활동은 사회적 문제를 많이 다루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중에서도 제일 첫 작품에서는 자살 문제를 다뤘었고 그게 진행되면서 인물의 심리에 초점을 제일 많이 맞췄던 것 같아요. 사회적 문제라고 하면서 개인한테 초점이 잘 안 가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살이라고 하면은 그렇게까지 상황이 몰고 가게 된 심리를 봐줘야 하는 건데 그 사람이 빠지고 자꾸 사회적 문제로만 가니까 그런 게 좀 싫었던 것 같고, 그래서 두 번째 작품 이제 앞에 따따따 요거는 사람 간의 갈등이 주제였어요. 이 사람과 나의 생각은 다르다. 그건 어쩔 수 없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우리 사회다로 시작된 작품이었거든요.
뭔가 지금 사회에 필요한 메시지를 담으셨네요.
네, 그쵸. 인물들이 그래서 좀 재밌게 나왔어요.
연극이라고 하면은 관객들과 되게 가까이서 마주하게 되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피드백도 되게 즉각적으로 혹은 좀 직접적으로 다가온 경우도 있을 거고.
네. 저는 항상 하는 표현이 관객들이 현장에 와서 화장실도 자유롭게 가지 못하고 어두운 공간에서 앞에서 실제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음에도 숨죽이고 보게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 환경 자체가 저는 이 사람들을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앉혀놓고 세뇌하기 정말 좋은 공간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그냥 보게 되잖아요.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예술인들이 더 좋은 작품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 말씀하신 대로 대면하는 게 매력적인 만큼 조심스러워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채식에 대해서 공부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 앞에서 개그랍시고 채식에 대한 개그를 던졌다. 근데 그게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좀 크게 다가왔다라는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조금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안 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공부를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런 식으로 많이 신경을 쓰고 계시는 거다. 그쵸?
예. 적어도 저희랑 관련된 단체에서 하는 작품이거나 아니면 저희가 하는 작품이라면 그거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아, 제가 그걸 봤어요. 극단 유감 인스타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들어가서 봤는데 이제 앞에 두 작품도 나와 있고, 유나님께서 이 중에서 제일 애착을 가지는 작품이 뭘까 혹시 있을까요?
네. 네. 네, 저는 아무래도 첫 작품이 옥상에서 <laughs> 번지점프를이 제일 애착이 있는 작품이에요. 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작품을 하면서 이렇게 제가 부족하다, 조금 더 공부해야겠다, 그리고 첫 공연이 끝났음에도 계속 수정을 하는 작품이거든요. 제가 지금보다 2년 전에 썼던 작품이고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한 일이지만 많이 부족한 작품이었어요.
이게 첫 작품이시라고 하셨잖아요.
네.
옥상에서 번지점프를 이라는 작품을 처음 공연을 올릴 때가 기억나실 것 같은데,
네. 그쵸. 그 당시에는 다들 올리지 말자라는 분위기였어요. 배우들도 너무 바빴고 저도 너무 바빴고 연습을 할 시간이 거의 없어서 관객들한테 좋게 다가올까? 너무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예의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이 많았는데 결과적으로 공연이 끝나고 나서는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한다면 그때보단 좋은 작품이 나올 거고 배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작품을 올리고 다회차 공연을 하실 때 계속 수정이 들어갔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때는 어떤 부분들을 주로 수정을 하시나요?
공연을 다회차로 한 건 아니었고요. 대본 수정을 집에서 혼자 계속해요. 그리고 주변 친구들한테 계속 읽어봐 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이 작품이 이 정도면 준비가 됐다라고 했을 때 다시 꺼내고 싶은 작품입니다. 이게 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사회에, <laughs> 세상에.
조금 더 마스터피스로서 딱 내놓고 싶은.
네, 욕심은 1시간 반, 2시간짜리로 길게 만들어서 초연은 2명이 나왔지만 한 4명 정도 <laughs> 만들어서 다음 공연을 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공연을 올렸을 때는 러닝타임이 얼마나 됐었어요?
원래 연습 때는 50분 정도 나왔는데 공연이 막상 들어가고 나니까 40분, 45분 이렇게 너무 당겨졌었던 기억이 나요.
왜 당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그 정도 런타임이 나오지 않는 작품을 제가 연출적으로 늘리려다 보니까 여러 이래저래 사고가 있었습니다. <laughs>
유나님이 추구하시는 연출 스타일, 작품의 좀 성격이나 결 같은 게 있으신지.
저는 아까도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예술로 데모를 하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진짜 진지하게 다큐로 가버리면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전 코미디를 추구하는 <laughs> 편입니다. 사회적 문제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그냥 뭐 저런 문제가 있나? 한번 볼까? 하게 만드는 작품을 가볍게 만들고 싶어요. 만약에 제 작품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거기에 조금 더 매니아층을 겨냥한 작품을 만들겠지만 지금의 목표는 코미디로 많은 사람들이 사회의 문제에 관심을 갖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진입장벽을 조금 낮추는 역할을 하고 싶으신 거네요.
네.
코미디를 통해. 그럼 아까 말씀하신 옥상에서 번지점프를 이라는 작품은 사실 자살 같은 무거운 주제를 다루고 있기도 하잖아요.
네, 안 그래도 코미디로 풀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던 작품이에요. 그래서 코믹한 장면을 많이 연출하려고 했었고 대본도 최대한 코믹하게 쓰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이게 코미디적인 요소가 없는 주제를 가지고 코미디로 끌고 오니까 배우들이 혼란스러워 하더라고요. 메시지랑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고 제가 생각했을 때도 조금 벗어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배우들이 더 즐기질 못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이다 보니.
지금은 여럿이 같이 작품을 만들고 계시지만은 혼자 하셨을 때는 지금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 많으셨을 거잖아요.
그쵸.
유나님이 좀 기억에 남는 아, 이건 특히 많이 힘들더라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까요?
금전적인 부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도 사실 마찬가지인 부분인데 이게 1인이다 보니까 제가 다른 곳에서 돈을 벌어서 이 극단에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돈을 벌어오면 시간이 없고 돈을 안 벌자니 시간이 많은데 돈이 없고 그 부분이 엄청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고 잠깐 집에 와서 서류 작업하고 다시 야간 알바 나가고 그 생활이 좀 길었어요. 되게 다양하게 했어요. 고깃집 알바도 나가고 저 해물찜집 알바 이런 것도 하고 카페 알바도 되게 길게 했었고 짜그리집 이런 <laughs> 데서도 했었고 한 번에 2개, 3개를 같이 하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업장에도 많이 나가고 근 2년 내로는 웬만하면 연극으로 돈을 벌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무대 쪽 일이나 조명 쪽 일이나 이런 세트장 같은 데도 와가지고 뒤에서 <laughs> 뭐 정리 도와드리고 그런 일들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나는 이걸 너무 잘 만들고 싶고 내 첫 작품인데 시간은 없고 그렇다고 안 하자니 너무 아쉽고 이거 하려고 돈 벌고 있는데 돈 버는 게 힘들다고 이걸 놓을 순 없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배우분들한테도 신경을 못 썼고 작품에도 신경을 못 쓰고 너무 아쉬웠죠.
저희는 이제 소비자이기 때문에 제작 공정을 모르잖아요.
네.
어떤 부분의 지출이 가장 컸나요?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제일 많이 드는 부분인데요. 대관료. 극장 대관료가 뭐 어떻게 가격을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가장 많은 부분을 어쩔 수 없이 차지하는 부분이에요. 그래가지고 관객이 많이 안 차면은 대관료만 내고 끝나는 경우도 있고 배우들도 페이를 주고 스태프들도 페이가 나가야지 사업이 진행이 되는데 거기까지 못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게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사업을 다 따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 사비에서 나가야 되는데 또 주변 환경에서는 네 사정 다 아는데 괜찮다 얘기는 하는데 저는 계속 마음이 불편하고 다음에 잘 되면은 꼭 부를게요. 다음에 돈 많이 드릴 수 있을 때 부를게요. 이야기만 계속 하게 되니까. 그래서 지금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그럼 만약에 지금 유나님한테 금전적인 부분에 제한이 없어진다면 가장 먼저 어느 부분을 좀 강화하고 싶으세요?
홍보요.
홍보요.
네, 이번에 기획사로 바꾸면서 저희는 작품 활동에 잠깐 손을 떼고 부산 연극을 살리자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홍보가 진짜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다른 극단 대표님하고도 이야기를 나눴던 건데 부산에 부산역이나 아니면 차 지나가는 도로에 현수막 하나만 크게 걸어도 아, 이게 부산을 대표하는 작품이구나 하고 관객이 무조건 다 찬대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그거를 실제로 하고 있는 기업들이 부산에 없어요. 다 서울에서 내려온 기업들. 그 기업들만 다 홍보를 하고 있고 부산에서 나온 기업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관료에 다 쓰고 배우들 조금 나눠주고 나면은 돈이 없으니까 홍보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쓰는 방법은 인스타.
인스타.
네, 활용을 하고 있지만 인스타를 안 하거나 일반 관객을 끌어오기에는 알고리즘이 좀 약해서 보통 거의 8, 90%가 연극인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럼 지금 홍보를 강화하려는 일환으로 작품보다도 부산의 연극을 좀 알리는 그런 쪽으로 힘을 쏟고 계신 건가요?
네, 이제 기획사로 전환하면서 아예 모토가 바뀐 거죠. 저희 단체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같이 잘 살 수 있는 판을 좀 만드시고 싶으신 건가요?
네.
그래도 이 직업, 연출, 연극 이거 하시면서 이거 하길 잘했다, 이 길로 가기 잘했다 하는 그런 순간도 있으셨나요?
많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현장성이라는 게 되게 강하잖아요. 바로 앞에 앉아서 내가 하고 있는 게 맞나 아닌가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도 웃어주시고 뭐 끝나고 잘 봤다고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럴 때 보면은 제일 큰 성취감이 오는 것 같고요. 하나 더 이야기를 하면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잘. 맨날 똑같은 데 출근하고 아, 퇴사해야지 주로 <laughs> 그런 말들, 그런 밈들이 많잖아요. 아, 퇴근하고 싶다, 퇴사 언제 하지 이런 밈들이 많은데 저희는 아무리 좀 별로인 작품을 들어가도 한 2달 뒤면 끝이에요. <laughs> 그래서 매번 입사 퇴사 입사 퇴사 같은 느낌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가끔 보면 좋은 것 같아요. 아, 대부분 좋고요. 가끔 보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아예 때려쳐야지 이거 언제 끝나나 할 때도 1, 2개월 뒤에 끝이 보이니 조금 더 해볼 수 있게 되는 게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저는 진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예.
<laughs> 생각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예를 들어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성공 공식 같은 게 좀 정해져 있잖아요. 연극에도 그런 게 있나요?
연극은 주로 유명인이 많이 <laughs> 나오면은 많이 보러 가는 편인 것 같은데, 근데 연극은 되게 취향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뮤지컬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네.
근데 연극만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계시고, 워낙 연극 뮤지컬이라는 것 자체가 마이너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도 되게 갈리는 것 같아요. 유튜브 썸네일 이런 거는 알고리즘을 따라가지고 많이 띄워주는 편이잖아요. 근데 연극 뮤지컬은 그냥 이렇게 아름아름 있는 사이에서 나 이런 이런 거 좋아하는데 뭐가 좋을까? 이 사람은 또 이 사람 취향에서 이거 좀 맞을 것 같은데 라고 추천을 해주는 시스템이 좀 있다 보니까 그것도 좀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시스템 같은 것도 최근에 방송국 뮤지컬 스타라든지 거대한 네임드 뮤지컬들, 그런 거대 뮤지컬 연극 작품들이 휩쓸 때 작은 규모로 이루어지는 작품들도 그런 영향을 좀 받았다고 보시나요?
네. <laughs> 네. 전혀 없었고요. <laughs> 거기랑 대형 뮤지컬, 대형 연극이랑 장르가 다른 것 같아요. 큰 대형 뮤지컬 연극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알려?
소비자 파이가 달라요.
맞아요.
소비자 파이.
애초에 거기는 좀 많이 유명하신 분들이 나오고 마이너하지 않아요, 주로.
네. 아, 그쵸.
<laughs>
저도 아는 분들이 나올 정도니.
그쵸, 그쵸. 되게 가족 단위로도 많이 보러 가시고 돈이 비싸도 보러 가는 공연. 약간 비슷한 예를 계속 생각을 했는데 싸이 콘서트랑
홍대 인디밴드의 공연이라든지 그런 느낌. 같은 공연 예술로 묶는다 해도 아예 다른 판이네요, 이거는.
네.
그렇게 막 덕본 건 없겠네요.
거의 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근데 그냥 소소한 재미는 됐죠. 저희도 평소에 연습할 때 그분들을 보고 그분들 노래를 같이 하고 아, 같이가 아니라 그냥 저희끼리 같이 하고 <laughs> 따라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원래는 막 이렇게 따라 했다면은 괜히 가가지고 저기 너 정선아 역할 나 뒤에서 이러고 있고 <laughs> 소소한 재미가 됐죠.
네. 따라하고. 올드재즈 따라해보고 이제 <laughs> 아쉽네요.
예.
그래도 이런 낙수 효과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근데 연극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생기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부산까지 아직 넘어오진 않은 것 같고요. <laughs> 학교 쪽, 공기관 쪽에서 교육으로 연극을 좀 찾게 된다든지 사회적인 제도들이 연극 쪽에도 꽤 생기고 있는 걸 보면은 연극에도 좀 눈을 돌리는 시선들이 많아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긴 합니다.
서울 쪽에 이제 유나님처럼 어떤 연극이나 혹은 다른 작품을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어떤 조언을 해주시고 싶은지.
무조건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시도?
네. 저는 지금보다 아무것도 모를 때 시작을 했고 무식해서 용감했다지만 아는 게 <laughs> 많으신 분들은 훨씬 저보다 망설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걸 시작해서 오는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물론 제가 손해도 보고 뭐 힘든 일도 많고 했는데 그만큼 사람들이 아, 쟤 열심히 하는 애구나 해서 다른 데도 많이 불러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제가 하는 바에도 도움을 많이 주시고 하니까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언제든 폐업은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혹시 어린 시절에 유나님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엄한 집에서 제재를 엄청 많이 받았었거든요. 해야 될 게 확실하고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그런 환경에 있다 보니까 계속 힘들었었어요. 그래도 하고 싶은 걸 찾으려고 계속 했었던 것 같고 뭔가 하고 싶은 게 생긴 이후부터는 재밌게 좀 열심히 생활을 했던 것 같고 그러고 나서 20살에 학교 합격하고 나는 학교에 간다, 자유다 하고 난 후부터는 계속 고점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해방이다.
네, 일 때문에 힘들건 뭐 돈 때문에 힘들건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인간 정유나의 만족도는 최상입니다.
<laughs> 그 유나님께서 연극을 처음 보셨을 때가 언제셨어요?
저는 학교 입학하고 나서요. 20살 때. 학교를 연극학과를 왔고 선배님들이 하시는 연극을 제가 처음 본 연극이었어요, 인생에서. 근데 그 연극이 코믹적인 요소가 되게 많은 연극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방금 들었어요.
아, 지금의 코미디를 추구하시는 그런 결들이.
네. 네.
그러면 사실 연영과를 결정한다는 게 쉬운 선택지는 아니잖아요, 입시를 할 때.
네.
어쩌다가 선택을 하게 되셨는지.
좀 확실한 계기가 있었어요. 계속 앉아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화학교육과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 수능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학교에 앉아서 야자를 하고 있는데, 아, 내가 한 30년 뒤에 화학교육과에서 애들을 가르치고 있을 생각을 하니까, 물론 너무 좋은 직업이고 하지만 내가 한다고 생각했을 때 너무 답답하고 힘든 거예요. 제가 포항 사람인데 그날 야자를 그만하고 대구로 갔던 것 같아요. 야자 그만두고 연기 학원을 가야겠다. 학원을 찾아갔죠. 근데 그게 연기가 아니어도 됐어요, 사실. 한 번도 해본 적 없었던 거.
아, 이전에 이런 쪽을 좋아하거나 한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가신 거예요?
네. 네. 제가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걸 좋아하는 것도 아니었고 연기자에 대한 꿈도 크게 없었고 한데 그 답답함에서 나온 새로운 걸 하고 싶다. 내가 30년 뒤를 생각했을 때 아, 퇴사하고 싶다라는 <laughs> 내가 떠오르지 않는 일을 생각했을 때 연기? 중학교 때 한번 연극부 해봤고 왠지 몸으로 때울 수 있을 것 같다. <laughs> 돈이 아니라. 그래서 선택한 거였고요. 실제적으로 몸으로 때우는 일이 더 많긴 해요.
잘 보셨네요.
네, 돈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laughs> 이 시점을 현재로 옮겨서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올해 2월에 졸업을 해서요. 이제 어엿한 사회인이 된 25살 정유나입니다. 예! <laughs> 학교를 막 졸업했는데 생각보다 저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하게 활동하고 있고요. 제가 면접을 봐가지고 이번에 감사하게도 부산연극제에서 열심히 활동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거는 저희 팀의 신경을 좀 못 썼어요.
아,
요 몇 달간. 앞쪽에서 저희 팀원분이 또 웃고 계십니다.
본인 극단 운영도 하시고 연극제 참가도 하시고 또 배우로서 활동도 하시고 프리랜서로서 되게 바쁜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네. 네.
이 워라밸은 어떻게 맞추고 계십니까?
아, 쉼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일이 있으면 못 쉬는 거고 없으면 쉬는 거고.
그거를 인위적으로 조절하기보다는 일이 있을 때 일을 하고 없을 때 쉬는.
네. 네, 하기 싫어. 근데 해야 돼 느낌으로 <laughs> 맨날 하고, 그래도 집에 오면은 자는 게 쉬는 거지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워라밸은 직장인들한테 쓰는 말이고 <laughs> 프리랜서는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게 맞다.
<laughs> 언제 일이 없을지 모르는데.
예, 단기적인 것도 좋고 장기적인 것도 좋아요. 지금 유나님이 목표로 하시는 게 무엇인지.
목표로 하는 거. 편하게 연극으로 데모할 수 있는 세상을 <laughs> 만들어주세요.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이거 말고. 연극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도를 좀 올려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연극을 만들고 싶어요.
좀 더 연극판이 부드러워지고 자유로워지고, 아, 데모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긴 하는데.
근데 너무 강하게 나갈까 봐. 저도 부당한 거에 대한 이야기지 뭐 실제로 평소에 불만이 많거나 하진 않거든요.
<laughs>
들리세요?
예. <laughs>
네, 오늘은 극단 연출가 정유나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소감 한마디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지금까지 너무 바쁘게 살아와서 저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이 정말 없었는데 뭐 저에 대한 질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좋은 기회가 있다면 자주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도 앞으로 정유나 연출가님의 팬으로 또 관객으로 또 이렇게 남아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레디큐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